안녕하세요, 산골소년입니다. 아, 오월 구일 오늘도 산골소년은 여지없이 삽목을 합니다. 아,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, 꽃이 많이 피어 있는 상태로 삽목을 할 거예요. 음, 요거는 흡음판인데 미리 구멍을 내줄게요. 늘 말씀드리지만 장마철 기다리지 마세요. 늦어요. 장마철에 삽목하시면 하루라도 빨리 하는 게 최고입니다. 삽수가 고정이 안되고 자꾸 움직이네요. 아, 장마철 뭐 한 칠월 초나 이렇게 되겠죠. 그때 삽목을 하면 최소한 한 달 아니면 뭐 사십 일, 오십 일 이렇게 되면은 팔월 중순쯤에나 가서 이식이나 정식을 해야 되는데, 그러면은 얘네들이 클 시간도 없고 뿌리 활착할 시간도 없어요. 팔월 중순에서 뭐 한 십오 일 지나면 가을이거든요. 아, 꽃눈을 만들 시간도 없이 겨울을 맞이해야 돼요. 그러면 뭐 보나마나 내년에 깻잎이 되겠죠. 물론 아닐 수도 있어요. 잘 돼가지고 빨리빨리 잘 커서 내년에 꽃눈까지 준비가 될 수도 있죠, 당연히. 오늘은 유월 칠일 삽목해 놓은 거를 까맣게 잊고 있었어요. 한 달이 지나버렸어요. 그 사이에 관심도 못 주고 혼자서 꽃도 피우고 뿌리도 내리고 이렇게 혼자 살고 있었네요. 아유, 어떡해라. 얼마나 속상했을까. 봐주는 사람도 없고. 그런데 많이 녹아 없어지긴 했어요. 좀 안타깝긴 한데 그래도 요 녀석들은 다 잘 살아있는 것 같고, 아이고 좀 먼저 알았으면은 아이고 좀 많이 살렸을 텐데 너무 안타깝네요.
또 열흘이 지났어요. 아이고, 시간도 왜 이렇게 잘 가. 금방 지나갔네요. 뿌리도 그 사이에 또 많이 늘었고요. 죽은 아이 없이 어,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이제 좀 관심을 받네요. 유월 십오일 산골소년은 오늘도 삽목을 해요. 이 못난이들, 못난이 수국들 데려다가 삽목을 하는데, 아, 꽃이 좀 많이 피었어요. 조금 위험해요. 죽을 수도 있어요, 사실은. 그래도 한번 해봐야죠. 지난번에는 스폰지에다 했더니 거의 물에 막 잠겨 있다시피 해가지고 많이 녹아버렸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스티로폼에다가 해가지고, 이거 이제 물은 먹지 않고 밑에, 어, 줄기만 물에 내려가 있으니까, 예, 그 상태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스티로폼에다 한번 해볼게요. 먼저 구멍은 뚫어 놨고, 어, 요거는 움직이지 않게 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조금 밑으로 잡아당기니까, 어, 움직이지 않고 딱 고정이 돼서 좋더라고요. 이것도 여기다 살짝 꽂아서 고정시키고, 그리고 나머지 애들은 이제 꽃이 없는 애들 그냥 대충 꽂아주면 돼요. 항상 삽목은 장마철보다 좋은 게 하루라도 빨리 하는 게 최고 좋아요. 그리고 자, 오늘 몇 개냐? 여덟 개 했네요. 여덟 개. 요거 이제 일주일 한번 볼게요. 이렇게 해서, 어, 시원한 나무 그늘 아래 연못, 연못이에요. 여기다 퐁당 던져놨어요. 죽고 사는 거는 일주일 안에 판가름 나요. 아, 스티로폼에 물꽂이 해놓은 거 한 열흘 정도 지났어요. 열흘 정도 지났는데 여기 처음에 했던 거 아직 쌩쌩하게 잘 살아있죠. 이 정도 열흘 정도 지났으면, 어, 살았다고 보면 돼요. 어차피 여기서 계속 있어서 뿌리를 내리고 할 거니까 이 정도면 뭐 백 퍼센트 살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여기가 참 좋은 게 음, 여기는 머루, 다래, 으름, 넝쿨이 우거져 갖고 낮에도 빛이 하나도 안 들어와요. 그리고 연못, 그러니까 물도 차갑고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몸살 안 하고 잘 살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거는 그 다음 며칠 있다가 또 한 거고, 요것도 같이 한 건데 얘들도 아직 꽃이 이렇게 컸어도 안 시들고 잘 있죠. 한 열흘 정도 지났지만 뿌리는 아직은 없어요. 뿌리, 뿌리는 없고, 어, 아직 썩은 것들도 하나도 없죠. 얘네들은 잘 살 수 있어요. 이대로 또 좀 볼게요. 구독, 알림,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장마철 건강 조심하세요.